하나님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천들이 말씀을 따라가느냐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느냐 갈등을 당하게 됩니다. 율법적인 신앙이 되느냐 복음적인 신앙이 되느냐 갈등을 당하게 하십니다. 예수를 믿고 영적인 생활을 하다가 보면 갈등의 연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크리스천들이 영적인 갈등을 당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쪽으로 행하는 성도들이 되도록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쪽으로 가는 성도를 축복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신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는 성도와 함께 하십니다. 성도들이 성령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다가 보면 분명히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원래 갈등이란 칡과 등나무라는 뜻으로 칡과 등나무가 서로 복잡하게 얽히는 것 같이 개인이나 집단 사이에 의지나 처지, 이해관계 따위가 달라서 서로 적대시하거나 충돌을 일으킴을 이루는 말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충돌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성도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려움이 다가와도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을 보시고 한 단계 높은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것이 하나 있는데 젊은 시절부터 습관이 되어온 행동이 나도 모르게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몸이 날렵해서 행동이 민첩했고 따라서 행동이 빨랐습니다. 그런데 행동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 육체가 약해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행동은 육체에 무시하고 민첩하게 움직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든 분들이 몸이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사실을 요즘 저는 많이 느끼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청춘이라고 해서 갑작스럽게 행동을 하다가 원치 않은 불행한 일을 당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육체의 한계를 고려하지 않고 젊은 시절에 행동하려다가 돌도하기도 하고 관절에 무리가 생겨서 고생하는 분들이 우리 곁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육체 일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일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적 존재의 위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수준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혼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육체가 낡았음에도 불구하고 젊은 시절에 몸에 배인대로 갑자기 일어난다든가 급격한 행동을 한다는 것은 무리가 생겨 병을 얻듯이 육체는 장성한 성인이지만 영은 이제 방금 태어난 어린애 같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여전히 육체에 의지해서 판단을 하고 행동하려고 영에 엄청난 손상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침입을 당해서 고생하는 분도 많잖아요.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환경이 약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정한 것에 접촉하지 않도록 일정 기간 동안 금줄을 쳐가지고 외부인의 접근을 금지합니다. 그리고 성장할 때까지 어른들은 보호하고 아이에게 필요한 것들을 특별히 만들어 제공합니다. 이렇게 극진한 보호 속에서 성장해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날 수가 있듯이 영도 마찬가지로 갓 태어난 씨인 거듭난 지표는 각별한 보호가 필요합니다. 성경에는 깊이 생각하라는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히브리 3장 1절에 나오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말씀에 사용된 헬라어 카타오에오라는 단어인데 누가복음 20장 23절에 아시고라고 번역됐습니다. 이 단어는 깊이 생각해서 그 의미하는 바를 아는 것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물을 가져 연못의 늪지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맥락에서 자신의 의식 상황 속에서 저장해두고 그 의미를 살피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는 깊이 생각하라는 이 말을 수식 없이 알기까지 생각하는 걸 깨워주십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을 다 적용해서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생각 저런 생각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정에 우리에게는 갈등이라는 별로 달갑지 않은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갈등은 우리에게 혼란스럽게 만들어 고통을 안겨다 줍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할수록 이 갈등의 골이 깊어져가고 그래서 이를 견디지 못하고 사람들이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대충 살아고자 하는 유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할 사람만 오시어요. 성경 말씀 읽으면 읽을수록 알면 알수록 갈등만 생기고 혼란만 깊어지면 그래서 세상 일로도 골치가 아프고 신경 써야 할 일이 많은데 마음의 위로를 받고 힘을 얻으려고 종교를 받아들였는데 그 갈등이 더 큰 갈등이 생기니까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이 경험하는 문제의 본질입니다. 기독교를 정신 수양이나 힘을 얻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갈등이 생기는 것을 이해할 수 없어 합니다. 신앙생활은 취미생활이나 여가생활을 정도 여기고 교회에 나온 사람들은 이런 갈등이 생기는 것을 못 견디하며 갈등하지 않게 하여 대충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편하게 믿으면 되지 너무 깊이 빠지면 괴롭기만 해 라면서 방관자의 위치에 머물려고 합니다. 이렇게 적당히 거리를 두고 믿는 것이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성이나 능력이나 하는 말은 아예 들려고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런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 사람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관심 가지는 사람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배척하려고 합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의무이자 하나님의 뜻입니다. 영적 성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깊이 생각하는 자세입니다. 대충 보아 넘기거나 타성에 대한 태도로 자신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먼저 자신의 몸으로 태어났고 그 속에 성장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몸에 익숙해져 있고 그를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실수하거나 영적 성장에 실패하는 까닭에 방금 갓 태어난 새로운 몸을 이해하지 못하는 편향성이 있는 것입니다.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 겉사람과 속사람에 대해서 그 정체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단순히 자연인 연속으로만 여기게 되며 영의 실체를 전혀 새로운 주체적 인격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자연의 연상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육체는 늙었지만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젊은 시절처럼 행동해서 육체를 병들게 하는 어리석음과 비슷합니다. 당연히 몸과 신령한 몸이 우리 속에 함께 공존한다는 걸 신비입니다. 그래서 이 두 몸의 주체로서 적용하게 되는 것이 갈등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한 몸에 두 주인을 있으므로 서로 다투는 것입니다. 두 주체를 제대로 파악하고 이 주체의 변화를 제대로 이끌어내지 못하면 충돌이 생기는 것이며 이것이 혼란이며 갈등의 배경인 것입니다. 제 변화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파악해서 충돌을 의미를 바르게 이해하고 극복하는 기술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 영성훈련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 어쩔 수 없이 육체를 덧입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 땅에 생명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육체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육체는 언젠가는 벗어야 할 옷과 같은 것인데 그것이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죽기 전까지 우리는 육체를 입고 있는 불완전한 사람이 어떤 분이 언제까지 내가한테 뭐가 얼마큼 남아있냐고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물어서 저는 저 천국에 갈 때까지 해야 된다고 그러지 <laughs> 실망하더라고요. 우리 천국에 갈 때까지 자기 늘 단련하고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돼요. 이 겉옷을 어떻게 통제하여 속사람이 이용할 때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하는 주체는 바로 속사람과 성상과 움직이며 자연의 몸은 우리가 이미 세상에서 배워왔고 눈만 뜨면 보이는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여러 가지 관습과 법규로 통제되며 학문으로 질서가 잡혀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연의 몸이 활동하는 영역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는 바가 무척 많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몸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거의 없으며 육체가 이미 성장해서 완성하게 활동하는 시점에서 뒤늦게 속사람이 태어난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바울은 이스마엘과 이삭을 비유로 설명했습니다. 육체를 따라 난 몸이 이스마엘이 더 먼저 태어나기 때문에 뒤에 태어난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괴롭힌다고 설명합니다. 육체를 따라 태어난 겉사람이 약속을 따라 태어난 속사람이 영을 짓누르고 억압하며 이것이 바로 갈등의 본질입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갈등에 휩싸여 전혀 전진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항상 두 가지 주제 앞에 서 있습니다. 즉 육체를 따르느냐 영을 따르느냐입니다. 로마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룬 글입니다. 영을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자연인이며 갈등에 걸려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갈등은 육과 영을 구분하는 과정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신령한 몸에 대해 이해를 해야 됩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을 두 가지 선택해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이 올바른 때까지 갈등을 주제들을 계속 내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없어져 버리게 자신의 환경에 다가오는 문제는 자신의 선택에 주님의 시각으로 교정하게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먼저 이해만 깊이 생각할 수 있고 변화를 받을 수가 있고 원하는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저에서 오늘날 이런 주제를 다룰 수 있는 지식을 얻는 것은 바로 끊임없이 다가오는 갈등을 겪으면서 깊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문제를 계속 강해하심으로 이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의 세월을 갈등하면서 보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영적 지식들, 체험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은 주의 길을 여는 지름길이며 이 길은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주님이 만들어내시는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은 대제사장인 예수를 생각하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할 대상을 가리키고 있으며 예수를 생명을 길이며 우리의 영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속사람인 영을 인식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갈등을 통해서 영에 접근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 영은 영으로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주체가 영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할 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이신 예수께서 우리 앞에 영의 일을 육의 일처럼 내어놓아서 그것을 우리는 아무런 의식도 없이 자주 마주치게 됩니다. 자인의 몸처럼 즉 세상 일처럼 그런 모양으로 취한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이는 빌립보서 그리스도는 하나님 본체이시만 그와 동등함을 취하지 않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빌립보서 2장 6, 7절에 설명합니다. 영이신 주님은 우리에게 먼저 육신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현실의 문제로 갈등하게 만드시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며 자신도 모르게 한 걸음씩 영의 세계로 끌려 들어가게 되며 어느 날 전혀 뜻하지 않은 때 영의 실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 현실 문제를, 삶의 문제, 이걸 통해서 자꾸 바꾸고 가는 거예요. 문제가 자꾸 찾으니까 자신에게 닥쳐온 온갖 문제를 깊이 생각하세요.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고 갈등하는 사이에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주님의 설치해놓은 그 영의 길로 한 걸음씩 끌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자신은 그 영의 농도에 젖어들어 점차로 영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랑비의 옷이 젖는 것도 모르게 젖어버리듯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의 사람으로 변화되어가며 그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면 주님은 본격적으로 영의 실체를 드러나게 하는 것이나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나타나게. 그때까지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육체의 모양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며 그제 골치 아픈 문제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의 본일입니다. 겉모습은 종의 모습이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본질이신 예수께서 숨겨져 있었듯이 겉모습은 고민거리 갈등이지만 그 속에는 생명이 숨겨져 있음을 아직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을 이해하기 어려운 문제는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 버릇을 기르게 하려는 주님의 은혜 또한 다른 수단임을 알아야겠습니다. 영의 일은 이처럼 먼저 육체 모습 우리에게 주어지며 우리가 그걸 안고 갈등하는 사이에 영혼을 저절로 성장하게 되며 따라서 우리 영은 사람으로서 나도 모르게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은 생명입니다. 거듭나면 그때부터 자라기 시작해서 자라게 하시는 이가 예수이며 그 수단과 과정이 이렇게 이야기 쉽게 않는 갈등을 동반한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시고 고쳐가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모두 다 꾸자고 살아가지고 갈등을 이겨서 온전히 한라를 성전되게 하시고, 예수 믿으면서 당하는 문제는 나를 온전히 성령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거리라고 생각하고 기도해가지고 모두 다 성령 인도를 받아서 해결하시고 권능 있는 능력 있는 영의 사람들을 다 되어서 하나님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소서. 구독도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 축복하시고, 예수를 믿고 여러 가지 갈등이 생긴다는 걸 깨닫고 이제 갈등을 자꾸자꾸 성령의 은혜로 하나로 만들어서 예수님 따라가서 성령의 사람, 속사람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복된 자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